평가는 제 업무가 아닌 것 같고 저는 선수로서 플레이하는 인물이니까 주어진 기회, 주어진 타석에서 전력을 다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김혜성 선수의 명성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LA 다저스의 특급 신예 김혜성 선수가 최근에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면서 메이저리그에서 뜨거운 관심사로 등장하고 있는데요. 김혜성 선수와 연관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김혜성을 금년 시즌 직전에 놓친 구단들은 유감을 표현하는 등 이번 시즌 가장 화제가 되는 신인으로 부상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심지어 김혜성을 매경기 선발로 기용하지 않을 거라면 우리 구단에 양도하라 는 상대 코치의 언급까지 등장했는데요. 도대체 김혜성 선수의 인지도가 어느 정도이길래 이러한 대화들이 출현하는 것인지 오늘은 함께 김혜성 선수의 스토리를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혜성 선수가 문자 그대로 유성처럼 등장했습니다. 지난 5월 4일 이전까지는 트리플 A에서 활동하며 메이저리그의 올해 모습을 보이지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한 전망이 존재했으나 마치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소환 이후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김혜성 선수는 지난 한 주간 경기에서 믿기 어려운 실력으로 LA 다저스 응원단에게 자신의 이름을 선명하게 각인시켰습니다. 수요일 오클랜드와의 대결에서 선발 출전한 김혜성은 3타수 2안타, 그 가운데 홈런까지 기록하면서 팀의 역전승을 위한 중요한 토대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기여를 기반으로 김혜성은 또다시 선발 출전 기회를 획득했는데요. 16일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한 김혜성은 자신에게 주어진 5번의 타석에서 모두 진루하는 데 성공해버렸습니다. 안타 2개를 우선 치는 것을 시작으로 볼넷 2개로 선구안까지 과시했으며 마지막 타석에서는 메이저리그 입성 후 첫 2루타까지 선사했습니다. 이렇게 순간적으로 팀에 떠오르는 별로 부상한 김혜성 선수는 17일 시합에서도 선발로 자신의 위치를 확장해 나갔습니다. 17일에는 다수 안타를 기록하며 자신의 연속 출루 기록을 9회까지 확장하는 데 성공한 김혜성 선수였는데요. 메이저리그 데뷔 홈런에 9번 연속 타석 출루까지 달성한 김혜성은 자신을 지지하는 팬들에게 정말 풍요로운 선물과 같은 일주일을 제공했습니다. 너무도 탁월한 기량을 보여준 김혜성 선수였기에 그의 수치로 확인할 수 있는 기록은 더욱 두드러졌는데요. 현지 미디어 게임 노트는 김혜성의 기록에 주목하며 김혜성이 놀라운 타격 역량을 과시하고 있다. 그는 4할 1푼의 타율을 달성하고 있으며 볼넷까지 포함한 출루율은 0.485로 거의 5할에 근접하고 있다. 실질적으로 두 차례 등장하면 한 번은 반드시 1루에 도달한다는 의미이다. 또한 14개의 안타와 5개의 타점, 3개의 도루와 득점은 9개나 달성하고 있는 중이다. 김혜성이 등장하는 경기는 다저스가 출전하지 않는 경기보다 2.4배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다는 것이 통계로 증명되었다.
즉 김혜성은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두려운 9번 타자이다. 이 혜택을 가장 많이 누리는 타자는 김혜성 뒤 타순인 오타니다. 라며 김혜성이 현재 보여주고 있는 엄청난 통계에 감탄하며 숫자상으로 보았을 때 오타니가 김혜성의 영향을 크게 받고 있다고 전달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기록들은 일본 언론들에서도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었는데요. 일본 언론 요미우리 신문은 다저스 전문 기자 소냐의 발언을 인용하며 김혜성과 오타니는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고 있다. 소냐의 발언을 인용했을 때 흥미로운 사실은 올 시즌 오타니가 본인을 제외하고 가장 많이 홈으로 이끌어낸 다저스 선수는 김혜성으로 총 5번 홈으로 유도했다. 요즘 LA 다저스의 공식적인 득점 경로가 탄생한 것으로 1번 오타니가 김혜성이 준비한 한국 음식을 맛보고 타점을 창출한다. 김혜성이 1루에 있다 해도 상대는 안도할 수 없다. 언제 1루를 훔칠지 모르며 짧은 타구에도 얼마든지 홈을 향해 돌진할 수 있다. 그 결과 오타니가 타점 최고 기여자가 된 것으로 김혜성은 단지 13경기 31타수를 경험했기에 더욱 경이롭다. 라며 김혜성이 오타니의 최고급 조력자가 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13경기만 참여한 김혜성이 오타니가 가장 홈으로 많이 유도한 선수라는 사실은 그동안 LA 다저스의 하단 타순 라인업이 얼마나 부실했는지를 입증하는 것이기도 한데요. 또 다른 일본 언론 야후베이스볼은 기사를 통해 밝히길 김혜성의 출연 이전까지 오타니는 고독하게 비어있는 베이스에서 경기를 진행해야 했다. 앞서 주로 9번에서 활약한 선수는 앤디 페이지로 그는 4월 중반까지 2할대 타율로 고전했다. 그 이후로 9번 타순을 주로 담당한 타자는 오스틴 반스, 그 역시 타율 1할 9푼, OPS 0.482에 머물렀고 결국 반스는 방출되었다. 김혜성이 존재하기 이전까지 다저스는 하단 타순, 특히 9번을 포기한 것과 마찬가지로 경기를 진행하고 있었고 이는 오타니의 타점 산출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앞으로도 김혜성 9번과 오타니 1번은 다저스에게 큰 기여를 할 것이다. 라며 두 선수의 환상적인 파트너십에 대하여 감탄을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LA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은 18일 개최된 에인절스와의 대결에서 지난주 내내 원활하게 운영되던 김혜성 오타니 체계를 중단시켰는데요. 김혜성이 선발 라인업에서 갑작스레 사라진 것입니다. 부상이나 상태 악화 등의 이유는 없었고 단순히 좌완 투수가 선발로 등장하자 김혜성을 배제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날도 오타니는 이전과 같이 쓸쓸한 경기를 전개했는데요. 두 개의 홈런 경기도 달성하는 등 지난주 최상의 컨디션을 보인 오타니였으나 마치 마법처럼 김혜성이 라인업에서 제외되자마자 6타수 무안타라는 정말 급격히 하락한 타격감으로 팀의 패배의 핵심 요인이 되었습니다. 오타니의 네 번째 타석에서 현지 중계진도 이 점을 언급하길 그동안 김혜성이 항상 진루에 있던 모습이 익숙한데 오타니가 오늘은 주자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듯하다.
지난주 에인절스는 김혜성이 민첩한 발로 투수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사이에 오타니는 타석에서 많은 이점을 누렸다 라며 김혜성의 부재가 예상보다 크다는 내용을 지적했습니다. 경기가 종료된 후 현지 언론 ESPN도 김혜성을 활용하지 않은 로버츠 감독의 오판에 대하여 언급하며 특이한 결정이었다. 4할을 넘는 타자를 벤치에 위치시키고 출전시키지 않은 점은 로버츠 감독이 오늘 2점 차이의 아쉬운 패배에 대하여 숙고할 사항이다. 김혜성은 최고의 폼을 과시하고 있었고 그의 부재로 인해 그의 가치가 더욱 상승한 효과를 오늘 목격했다. 라며 다음 경기에서 다시 선발로 복귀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는 LA 에인절스와 LA 다저스의 지역 라이벌 더비로 상당히 많은 토론거리들을 창출한 시합이었는데요. 특히 LA 에인절스는 LA 다저스와 김혜성 선수로 연관되어 있는 이야기도 보유한 팀이라 이번 경기 이전부터 큰 관심거리가 되었습니다. 김혜성 선수가 작년 겨울 LA 다저스를 선택하고 메이저리그에 진입했을 때 누구보다 안타까웠던 구단이 바로 LA 에인절스였습니다. 당시 LA 에인절스는 김혜성 선수에게 금액을 제시했던 구단 중에 가장 높은 최대 액수로 4억 1,500만 원을 제안했었는데요. 김혜성이 그보다 구단의 미래상을 고려해 다저스를 선택하여 아쉽게 김혜성을 놓친 팀이 에인절스였습니다. 그런 팀을 마주하여 김혜성은 지난주에 뛰어난 활약을 보였지만 아직까지 확고한 주전 자리를 확보하지는 못한 상황인데요. 이에 관하여 LA 에인절스의 코치 레이 몽고메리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김혜성을 언급하며 의미심장한 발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오늘 상대팀의 큰 무기가 한 개 부재했다고 생각한다. 김혜성에게 확실한 자리를 부여하지 않는 것은 MLB에도 큰 손실이다. 라며 김혜성처럼 뛰어난 선수에게 확실한 선발을 보장하지 않는 것에 대하여 납득할 수 없다는 듯한 코멘트로 기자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실제로 LA 에인절스는 현지 매체들의 보도에 의하면 다가오는 시즌에 다시 한번 김혜성에게 계약을 추진하려고 준비 중이며 LA 다저스에서 확고한 위치를 보장하지 않는다면 김혜성은 LA 에인절스뿐만 아니라 여러 팀들로부터 큰 제의가 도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현지 매체 풀카운트는 이러한 상황에 대하여 보도하며 김혜성이 최고의 로테이션 자원으로 다저스에서 기여 중이지만 포부가 크고 야망 있는 김혜성이 대주자와 대수비에 만족할지는 의문이다. 플레이오프 다저스만 아니라면 김혜성이 주전으로 활약할 수 있는 팀은 많으며 해당 구단들은 다저스의 경기마다 김혜성을 관찰하기 위하여 스카우터들을 파견하는 등 성심껏 노력하고 있다. 라며 만약 LA 다저스가 김혜성에게 부당한 대우를 한다면 김혜성은 뒤를 돌아보지 않고 떠나도 무방하다는 내용의 기사도 발표했는데요. 이렇게 상대팀 코치는 물론 다수의 언론과 통계가 증명하는 김혜성 선수의 가치와 능력에 메이저리그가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은 김혜성 선수가 이번 시즌 마감 후 LA 다저스에 잔류하는 것이 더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구단을 변경하여 확실한 주전 자리를 획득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기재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